안녕하세요. 하이터치 커뮤니케이션 아카데미 원장 손지혜입니다. 말을 잘한다라는 것은 과연 뭘까요? 목소리가 좋고 유창하게 말을 하면 말을 잘하는 걸까요? 아니면 말은 다소 어눌하더라도 듣는 사람과 느낌을 주고받을 수 있는 것이 말을 잘하는 걸까요? 물론 두 가지 다 중요하겠습니다만 저는 일단 이 후자 쪽, 즉 듣는 사람과 마음을 주고받을 수 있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소통이 되지 않으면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일 수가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요, 이번에 대전시의 5개 구청장님들의 새해 인사 인터뷰를 제가 봤습니다. 와우, 정말 말씀들을 아주 잘하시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일단 기억을 꼭 해두셔야 할 부분은 요즘에는 소통이 혹은 스피치가 경쟁력이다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어떻게 구민들 또 시민들과 서로 소통할 수 있는지 그 부분들, 또 일반적으로 이제 남들 앞에서 나설 때 어떤 부분에 주의하셔야 되는지 그 코멘트를 곁들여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사년 새해 우리 중구 구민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여러분들 우리 중구 사랑해 주십시오. 그리고 원도심 많이 생각해 주시고 또 원도심에 많이 오셔서 그 식사도 하시고 또 원도심에 그 많은 애정을 좀 가져주시면 우리 중구가 다시 활성화될 수 있는 그런 옛 모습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중구가 되겠습니다.
5개 구청장님들의 인터뷰 인사들을 보면서요. 일단 제가 네 가지 부분에서 살펴봤습니다. 먼저 소통 정도, 두 번째는 컨텐츠, 말씀하시는 그 내용들을 살펴봤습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는 딜리버리로서 말의 속도, 억양, 표현력, 또 단어 구성 등을 살펴봤습니다. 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표정, 그래서 아이 컨택, 눈 맞춤을 얼마나 잘하느냐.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요. 결국에는 그 상대방에게 호감을 얼마만큼 줄 수 있느냐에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네.
이루고 싶은 목표 세 가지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저는 앞에 말씀드렸지만은 사실 이 기초자치단체가 뭐 건설이라든지 토목 이런 사업도 물론 중요합니다.
우리 중구에 공실률이 좀 많이 있습니다. 빈 건물들이. 그래서 그런 그 기업들을 우리 중구에 유치하는 기업 유치를 적극적으로 펼쳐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하신 말씀은 이제 일적인 부분인 거고요.
예.
제가 이제 질문한 부분은 개인적으로 이루고 싶은 목표요. 개인적인 거요.
개인적으로 이루고 싶은 목표는 그냥 현실에 충실해서 사실 국민들한테 아, 참 열심히 하는구나, 참 아끼면서 살림 잘하는구나, 이런 얘기를 듣는 그런 거. 그리고 제가 사실은 그렇습니다. 취임 초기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 어떤 질풍모구의 자세, 그러니까 늘 진짜 국민들 위해서 시간 쪼개서 국민들 위해서 일하는 그런 모습 변함없이 처음처럼 보여줄 것이고요. 또 하나는 이게 우리 사회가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그런 사회, 이게 저의 사실은 또 하나의 개인적인 목표입니다.
네, 선생님 흰머리가 많이 느셨어요.
예.
어? 작년보다 좀 더 많이 는 것 같은데 왜 그랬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국민들이 일하라고 열심히 일하라고 뽑아줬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다 보니까 흰머리도 늘고 주름살도 더 늘고 조금 건강도 조금은 많이 피로에 지쳐있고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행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요.
예.
예, 올해 이거는 좀 일어났으면 좋겠다. 나한테 이 일이 좀 일어났으면 참 기쁘고 행복하겠다. 뭐가 있을까요?
사실 제가 구청장을 하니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도청특별법이 국회에서 빨리 개정이 돼서 무상양여하고 거기에 진짜 큰 어떤 기관이 들어와서 원도심이 다시 활성화될 수 있는 그런 기틀이 마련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제 소망입니다.
네, 이번에는 박용갑 중구청장님의 인터뷰 내용을 살펴봤는데요. 아주 말씀을 잘하세요. 역시 달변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컨텐츠 부분에 있어서요. 그 빈 공간 또 말씀하시고 살림 얘기를 하셨죠. 아주 재미있게 들었고요. 이것을 좀 더 스토리로 만들면, 요즘 뭐 한창 스토리텔링 얘기 많이들 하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스토리로 만들면 좀 더 좋은 컨텐츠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말의 속도도 뭐 아주 시원시원하시고 적극적이신 그런 성향을 느낄 수 있어서 참 좋았고요. 이제 약간만 더 욕심을 낸다 그러면 속도를 조금만 여유를 가져주시면, 약간만 그 정도를 늦춰주시면 따라가기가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고요. 또 이 중구청장님의 경우는 배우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표정이 살아있으세요. 시종일관 웃는 표정도 좋았고요. 눈을 맞추시면서 이야기함으로써 듣는 사람을 집중하게 만들고 또한 호감도를 높일 수 있는 좋은 장점을 갖고 계시더군요.